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큐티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십칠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다시 세상으로 내가 구원받은 그 자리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큐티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비추는 거울과 같은 존재가 되길 축복합니다. 어제 큐티에 이어 바울은 아그립바 왕에게 자신을 변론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큰 틀 안에서 보면 바울은 예수님을 모르던 자신의 원래 모습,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증언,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을 간증하며 자신을 변명하고 변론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맥락 가운데서 바울의 변론이자 간증인 오늘의 말씀을 읽으면서 신비하게 들어온 구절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십칠 절 말씀 함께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아멘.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일을 간증하면서 예수님이 자신에게 들려주셨던 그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참 신기합니다. 예수님은 바울에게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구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또 바울을 그들에게 보내겠다고 하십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는 목적은 분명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죄의 형벌보다는 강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보내십니다. 내가 구원받았던 그 자리로, 삶의 자리로 다시 돌려보내십니다. 왜 그러시는 걸까요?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밝은 빛을 맛본 우리가 하나님의 밝은 빛을 어두운 세상에 반사시킬 수 있는 거울이 되도록 우리를 다시 돌려보내십니다. 그래서 나 홀로 구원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어둠을 밝히며 서로의 눈을 뜨게 해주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어, 저는 어려서부터 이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구원은 끝이 아닌 시작이다. 구원은 끝이 아닌 시작이다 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오늘 말씀을 보고 묵상하며 이제야 조금 무슨 말인지 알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구원이라는 단어가 강조되는 두 권을 좀 짧게 소개하길 원합니다. 먼저 신약에서는 로마서입니다. 로마서에서는 구원의 개념이 가장 체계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받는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사도행전의 관점으로 이걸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죄 아래에 있는 그 자리로 우리를 다시 보내시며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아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낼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돌아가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여러분이 돌아가야 할 그 자리는 어디입니까? 가정입니까? 직장입니까? 학교입니까? 친구들과의 관계입니까? 남자친구, 여자친구입니까? 그곳이 어디든 그들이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는 구약입니다. 구약에서는 참 많은 책들을 구원과 관련해서 고를 수 있지만 구원이라는 단어가 무려 백사십이 번이나 나오는 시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시편에서의 구원은 영혼의 영원적 구원보다는 사람이 시시때때로 만나는 해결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에 대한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시편의 저자들은 자신들이 만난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합니다. 구원을 해달라고 호소하기도 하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시편의 구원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동행으로 매일 경험하는 구원이 됩니다. 단순히 영생의 구원이 아니라 삶의 위기 속에서의 구원, 하나님의 실제적 구원의 행위의 체험이 강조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사도행전의 관점으로 이 구원을 본다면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만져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우리를 아파하고 외로워하고 눈물 흘리고 있는 세상에 다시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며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이 전해지도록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구원을 전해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이 이야기를 들으며 누가 떠오르십니까? 오늘은 부디 우리 모두가 힘든 친구 한 명에게라도 작은 위로 한마디 건네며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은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이유는 우리만 간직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 구원을 전하고 나누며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믿음으로 그 구원이라는 시작의 발걸음을 내딛는 하루가 되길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라는 그 선물, 우리만 누리라고 주신 게 아니라 서로 나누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가라고 주신 것임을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다시 세상으로 내가 구원받은 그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구원을 삶으로 표현해낼 수 있는 믿음 있는 공동체 뉴송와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